저걸 제가 처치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와, 씨바 기적이 일어났어. 이걸 튕겨냈어. 저 미친놈이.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안녕하세요, 후안이에요. 제가 오늘 리뷰할 전차는 아이피엠 원입니다. 이 전차를 보고 있으면 생각나는 전차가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케이 원 전차죠. 되게 뭔가 디자인이 되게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냥 색깔이 그래서 그런가? 제가 데칼을 이걸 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토터스 하다가 개빡쳐서 한 겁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죠! 지금 제 데칼 색깔이 나 여기 있습니다 데칼이라서, 아, 이따위 도색을 하면 안 돼. 한 대 킬. 그 다음에 뒤로 살짝 갔다가 여기 사이로 할 것 같아 내가? 어? 나, 나 앞으로 갈 거야 임마. 킬. 깔끔하게 two kill. 역시 기다린 보람이 있어 씨발 것들. 왼쪽 한 번은 봐주는 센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두 대 씨발 것들. <laughs> 협공은 못 이김. 아, 세이버 달까? 그래, 세이버 가자. 아, 근데 전투기는 폭탄에 어떻게 떨고 있는지 제가 잘은 몰라요. 그래서 감으로 써 떨궈야 되니까 한 이 정도 떨구면 되지 않을까? 크, 역시 난 감으로 해도 존나 잘해. 나 역시 내 실력은 개쩔어.
이 뭔 개소리야!
저거 딱 전차잖아. 뭐야, 저 전차야? 뭐야 저거? 아, 전차 맞네. 자, 폭탄 들어갑니다. 입 쫙 벌리세요. 쫑! 잘 가세요. 아이씨. 원래 워썬더는 sniping전이 최고야. 졸라 재밌어 진짜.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미안, 이제 다시 안 보여. 한 이 정도 쏴봅시다. 오이! Yes! 오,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오야, 뭐 뭐 뭐 뭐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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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미사일 쏘는 건가? 헬리콥터네 헬리콥터.
얘들아, 저거 좀 어떻게 해봐 빨리. 우리 동료가 죽었잖아 지금. 아, 돌겠는데 이거. 아, 나한테 나, 아, 나한테 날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후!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 내가 워썬더라는 건지 스나이퍼 엘리트라는 건지 진짜 헷갈린다니까. 이게 진짜 어디가 워썬더야. 그냥 스나이퍼 엘리트지. 저기 있다고. 아, 죽었네 죽었네. 좋았어 좋았어. Yes! Yes! 이거지. 아, 이건 무슨 워썬더인지 내가 지금 스나이퍼 엘리트인지 정말. 끝났어. 와, 이렇게 넓은 맵 진짜 싫다. 다시는 안 할란다. 이 넓은 맵 나오면 바로 J 버튼 누르고 탈출할랍니다. 저 전장 자동 복귀까지 앞으로 몇 초 남았으니까 아직 내게 시간이 있어. 십 초 내로만 돌아가면 죽지 않아. 칠, 육, 오, 사, 삼. 자, 됐어. 깔끔해 깔끔해. 완벽하게 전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뒤쪽에서, 아, 우리 팀 죽었어. 어떻게 뒤로 들어간 새끼가 죽은 거지? 되게 당황스럽다. 여기서 한번 대기를 하자. 움직이지 말고 대기를 하자. 좋아, 저기 전차가 있어. 무한궤도. 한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 치명타 전차장 탄약수 변속기 졸라 쓰잘데기 없는 데 맞았어. 뭐니 넌 도대체? 도대체 난 뭐니? 아, 몰라. 나 저거 안 잡을래. 안 잡아도 돼 저거. 굳이 꼭 잡아야 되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깔끔하게 하나 격파. 일단 이 친구도 바빠서 나를 확인 못한 것 같은데 일단 처치하자. 아사 격파. 개꿀. 개꿀 빨았어. 연막 뿌리고 뒤쪽으로 돌아서 가자. 진짜 이번 판은 완전 개 빡 집중해가지고 하자. 와, 너무 아이피 엠 원 할 때 너무 털려가지고 안 되겠어. 제가 지금 업글을 안 하고 게임을 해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업글을 해가지고 지금 그나마 좀 편하게 하는 거지. 업글 안 했을 때 내가 너무 싫다. 기다려 기다려. 아, 됐어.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튕겼으니까 됐어. 수리하고 올게요. 수리하고. 후, 위험했어.
이왕 돌아가는 거 진짜 한번 크게 돌아보자. 실패하면 실패하는 걸로 눈물을 흘리고, 실패 안 하면은 운 좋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너무 운이 안 좋았어. 하, 이번에 또 저거니? 이번에 또 네가 나를 엿먹이는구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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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가 여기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 젠장할. 아, 우리 대공전차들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아이피엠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제가 업그레이드를 안 해가지고 엔진에 불 붙어서 죽은 게 거의 진짜로 구라 안 치고 사십 판 이상은 불 붙어서 죽었어요. 업글이 안 돼 있어서. 하, 근데 아이피엠원이란 전차 자체가 저는 저랑은 좀 안 맞네요. 엠원 에이브럼스랑 엠원 에이원 에이브럼스는 좋은데 아이피엠원은 왠지 모르게 저랑은 잘 안 맞네요. 이상한, 아, 내가 제가 못하는 건데, 아, 뭐 긴 말할 게 뭐, 뭐가 있겠습니까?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지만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예정된 대로 토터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